세 번째로 피해야 될 음식은 바로 초코소스입니다. 보통 카페모카 커피에 많이 사용되는 재료이죠. 이 커피의 특징은 초콜릿의 풍미가 더해져 더욱 달달하고 깊은 맛을 내기 때문에 단 음식을 좋아하는 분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커피입니다. 초코소스는 어떤 성분이 들어가 있을까요? 주로 제일 많이 들어가는 성분은 설탕입니다. 거기에 코코아 분말과 시럽 등을 섞은 것이죠. 여기에다가 풍미를 더하기 위해 합성 향료를 넣습니다. 즉 초코소스는 카카오가 주재료가 아니라 설탕이 주재료입니다. 이런 소스를 커피에 계속 넣어 먹는 것은 당연히 치매 예방에 안 좋습니다. 당뇨 예방에도 안 좋습니다. 이런 소스를 지속적으로 많이 먹으면 인슐린 저항성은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단 음식을 많이 먹으면 간에 지방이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는 국민의 절반이 지방간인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성인 남성의 절반은 이미 넘었다고 하죠. 지방간이 당뇨를 부르고 당뇨가 치매를 부릅니다. 나는 해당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오늘을 싸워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선택이 치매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